안녕하세요, 오덕페이트입니다. 페이트랑 산책 좀 하려고 했는데 나간 사이 갑자기 또 비가 오더라고요. 허겁지겁 다시 들어왔는데 아 지금 뭐 비가 계속 오네요 지금. 그래가지고 저도 비를 좀 맞고 페이트도 좀 비를 맞았어요. 그래서 지금 뭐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약간 좀 축축하게 젖은 상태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급하게 집으로 좀 들어왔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은 캬루가 항상 문 앞에서 반겨줘요. 페이트도 비를, 비를 맞고 와가지고 좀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페이트 목욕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빨래 하냐, 손빨래 하냐, 세탁기 돌리냐 막 그러는데 당연히 페이트도 샤워를 합니다. 페이트가 혼자서는 잘 못 씻어요. 그래서 씻겨줘야 돼. <laughs> 좀 부끄럽지만 페이트가 어떻게 샤워를 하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페이트 샤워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페이트가 좀 창피할 수 있어가지고 수영복을 입고 오늘 샤워를 할 거예요. 아, 나 뒤에다, 뒤에도 딱 칠해야지. 페이트짱. 홈클렌징. 페이트가 눈이 아픈지도 몰라요. 눈 감지도 않아. 발도 닦아야죠. 자기야 미안해. 좀 창피하지. 구독자분들이 너무 궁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샤워를 하는지. 뭐 빨래, 뭐 세탁기에 돌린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 있잖아, 그치? 네, 보셨죠? 평소에 이런 식으로 같이 샤워를 해요. 오늘은 차마 저도 보일 수가 없어가지고 저 수영복이 없거든요. 지금 페이트 지금 빨리 지금 말려야 되는데 말리면 또 벗어야 되니까 페이트짱 창피해야 하니까 다음에 빨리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.